네, 안녕하세요. 미아입니다.
안녕하세요. 귤쌤입니다.
교수님 혹시 요즘에 부쩍 좀 추워졌잖아요. 그쵸? 가을이, 맞아요.
쌀쌀해졌죠?
좀 가을이 훌쩍 다가온 느낌을 받고 있는데, 가을 혹시 타시나요?
음, 완전 답니다. <laughs>
혹시 가을 타면 제가 사실 가을을 잘 타는 성향이 좀 아니다 보니까 어떤 기분이 좀 드시나요?
음, 음. 가을 타면은 괜히 우울해지고 막 마음이 허해지는?
음, 음, 아, 외로움.
그쵸. 외로움.
그러면 만사가 귀찮아진다거나?
만사가 귀찮아지는 분들도 계시고, 또 활동이 줄어들기도 하고, 약간 더웠다가 이제 추워지니까 나가기 싫어지고, 그런,
음, 음, 맞아. 다양한 증상들이 있을 것 같기는 해요.
그렇죠.
그쵸? 아무래도 여름보다는 활동량이 확 준 거는 사실인 것 같은데, 그러면 이렇게 요즘 직장인들의 한 82%가 가을 우울증을 타고 있다라고 하는데, 이 가을 우울증을 타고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컬러가 있을까요?
음, 음. 있습니다. 오늘 입고 오셨네요.
어, 아, 화려하죠?
빨강색. 네. 여름에 뜨거운 태양을 연상시키는 아주 정열적인 빨강 옷을 입고 오셨는데 제가 보는 것 자체로 이 가을 타는 게 샥 없어지는 것 같아요.
음, 아, 아무래도 가을을 안 타다 보니까 좀 에너지를 표출했던 게 이 옷.
이렇게 늘 입고 다녀서 가을을 안 타시는 것 같은데요. 어?
아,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제가 레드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
그럼요.
그래서 립스틱도, 네.
지난번에 또 빨간색 바지도 본 것 같아요.
아, 그쵸.
<laughs>
제가 유독 빨간색을 많이 입고 다녔었네요.
좋습니다.
네, 그러면 혹시 저처럼 이렇게 입는 거 말고도 어떤 방법으로 이 레드를 보충할 수가 있을까요?
또, 먹는 것도 있죠.
음,
대표적인 빨강 음식, 고기. 네, 보양식.
고기 너무 좋아요.
그쵸. 이제 뜨거운 여름에서 약간 쌀쌀하고 바람이 부는 가을로 계절이 바뀔 때 이 헛헛함과 약간 외로움을 그 음식으로 에너지를 충전시키면 또 다시 힘이 올라와서 아, 그래, 또 열심히 해야지 라는 의욕을 주기도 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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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러면 고기 말고도 주변에 가깝게 과일로 보면은 뭐 토마토?
토마토, 또 빨간 사과?
네, 채소? 네, 그리고 석류.
어, 그렇죠.
생각보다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많아요. 홍삼.
아, 역시 보양식이네요.
그리고 저는 또 요즘에 저 선물을 어떤 분이 주셨는데 구기자 차로 마시라고 주셔가지고 아침에 약간 일어날 때 아, 추워서 약간 쌀쌀해서 일어나기 싫을 때 움직이기 싫을 때 뜨겁게 해서 마시니까 몸이 따뜻해지면서 기분이 확 풀리더라고요.
어. 아, 아, 음, 음. 좀 릴렉스 되는 것도 있겠네요.
네. 음.
그쵸? 그러면 혹시 이 레드랑 함께 쓰면 좋을 만한 컬러도 추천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음. 그렇죠. 빨강색만 만약에 진미쌤 오늘 바지까지 쭉 했다면 좀 과하겠죠.
네. 네. 저 바지는 다행히 아니었네요.
그래서 보색으로 같이 사용하셔도 좋고요.
<laughs> 음,
패션에서 그린과 레드는 약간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일상에서 음식 빨간 고기만 먹는 것보단 초록색 야채 함께 드시면 균형이 잡혀지겠죠.
음. 아, 그렇죠. 그러면 초록초록한 뭐 공원이라든지 산이라니, 그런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네요.
음, 산책, 그렇죠. 네, 산책을 가면서 초록색으로 휴식, 그리고 또 내려와서 빨간 고기 이렇게 어, 여가 생활에서도 보완을 서로 주면 좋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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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요즘에 저도 출장을 가다 보면은 주변을 돌아보면 산들도 좀 울긋불긋하게 단풍이 그렇게 많더라고요.
음, 음, 점점, 네.
네, 맞아요. 그래서 이런 단풍들도 어떻게 보면 보는 것만으로도 네, 도움이 될 수가 있겠네요.
가을의 색이고, 네. 그렇죠. 빨강색으로 시작해서 이제 가을을 맞이할 때는 빨강으로 테라피를 해서 이겨내는 힘.
음, 음,
그런데 이제 잘 이겨내다 보면, 가을을 보내다 보면 깊은 가을에는 짙은 빨강, 낙엽의 색깔, 브라운 색깔이 또 우리 마음을 채워주는 그런 깊은 가을이 오기도 하죠.
음. 어. 좀 안정감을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.
음, 음,
그쵸? 자, 오늘은 우리가 간단하게 가을 우울증에 대비할 수 있는, 그리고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이 레드와 그리고 조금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그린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
음,
이 레드 컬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잘 먹으셔서 건강하고 활기차게 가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